자, 이제 <clears throat> 서른네 살, 어, 서른네 세 남자분이죠. 예, 이제 카페에 올린 사연이, 아, 지금 다니는 회사가 시원치 않다. 그래서 때려치우고 이직을 하든가 사업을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겠느냐. 이렇게 해서 이제 저한테 올려준 거죠. 아, 이 사주는 나무예요. 나무. 나무가 밑에서 이렇게, 예, 인수죠. 엄마를 좋아할 거고 인정이 있는데, 아, 식신제살격이라 사업은 할 수가 있는 사주인데, 에, 지금은 운이 아니에요. 운이 오십이 살부터 들어온다. 이 사업을 하면, 어, 몇 년간은 될지 모르지만, 에, 마흔두 세 때 이때, 에, 그냥 말아먹을 거예요. 다 작살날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어디 직장을 들어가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여기는 사주로만 보는, 예, 생극제화로 보는 사주로만 감정한 사주입니다. 예, 그러니까 그, 이렇게 내가, 예, 돈에 대한 애착, 돈 벌고 싶고 남 밑에 있기 싫고 이런 건 있는데, 예, 사주 자체가 좀 제다신약 사주예요. 제다신약. 예, 각기 토, 어, 이게 이것만 없으면 아주 사주가 좋은데 이게 있어가지고 합화도 안 되고요. 아, 그래서 지금 운은, 운 자체는 나쁘진 않아요. 직장 다닐 정도 되는 운은 되니까 직장을 잘 알아보셨다가 나중에, 예, 좀 더 나이도 먹고 완숙한 다음에 준비해서 생각해 보세요. 이 정도 할게요.